저는 평범한 직장인입니다. 그런데 저희 직장 상사는 평범한 직장인이 아닙니다.
지혜 씨 일은 잘 돼? 회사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일 참 잘하는 것 같아. 근데 샴푸 뭐 써? 좋은 냄새 나는데? 응?
저 화장실 좀 다녀와도 될까요? 한 번은 이런 적도 있어요. 식사를 마치고 계단을 오르는데 느낌이 쎄해서 돌아봤더니 아, 자꾸 제 뒤에 있으려고 하는 거예요. 더 이상 이렇게 직장 생활을 할 수 없다고 판단한 저는 최대한 합리적인 방향을 모색하고자 정중하고 최대한 감정을 눌러서 제 마음을 메일로 표현했습니다.
지혜 씨.
네?
아유, 내가 요즘에 어깨가 너무 안 좋아서 그러는데, 아, 좀 주물러 줄 수 있을까? 지혜 씨가 주물러 주면 금방 나을 것 같은데.
작은 회사라 사내 상담센터가 없어서 지원팀에 얘기했지만 아, 별다른 해결 방향이 보이지 않았어요. 제가 너무 직장 상사를 사람으로 생각을 한 거죠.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던 저는 본격적인 작전에 돌입했습니다. 사진, 녹음 등 직장 상사의 성희롱을 입증할 증거를 모은 후 고용노동부 홈페이지와 블로그를 통해 신고 절차를 확인했죠. 우선 집에서 가까운 고용평등 상담실을 찾아 기초상담을 진행했습니다. 그동안 긴가민가했던 상사의 행동들이 명확한 범죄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. 이대로 지나가면 안 되겠다고 판단한 저는 상담을 통해 얻은 정보로 고용노동청에 방문해 진정서를 제출했습니다. 신고 접수 후 여러 차례 감독관과의 면담을 통해 보다 더 구체적인 상담 지원 내용을 들을 수 있었고, 회사 사장님과 성희롱 직장 상사는 고용노동청에 출석하여 조사를 받았습니다. 위법 사항이 확인된 당사자는 얼마 후 징계 해고되었습니다. 이번 사건을 계기로 회사에서는 성희롱 예방 교육을 정기적으로 실시하고 직장 내 성희롱 문제를 해결할 명확한 절차가 생겼습니다. 물론 이 과정이 저에게도 쉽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내가 잘못하지 않은 일로 숨고 싶지 않았어요. 혹시 저와 비슷한 문제로 고민하고 있는 분이 있다면 제 이야기가 꼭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